저는 우선 아픈 데를 딱 보면 어디가 문제일지가 좀 잘 보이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도 모르게 손이 막 가요. 그래서 뭐 막 만져본다든지 주무르거나 이런 걸 잘 하는데, 침이란 도구가 있으니까 자꾸 이렇게 거기다 꼽고 싶죠. 이렇게 꼽다 보면 뭔가 약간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. 그래서 되게 약간 작품 같기도 하고 재밌어요. 이런 얘기도 하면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. <laughs> 환자분들이 느끼실 때는 깜짝 놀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아픈 데만 잘 꼽냐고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. 간지러운데 긁어주는 것처럼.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생각하는 것보다 몸이 먼저 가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진짜 몸과 몸의 만남이라는 게 이제 환자분들 치료 받으시라고 누워있거나 이러면 어떤 환자분의 뭐 생각이나 말이나 얼굴이나 이런 거보다 그냥 몸 자체랑 대화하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러면 제 몸이 반응해서 치료를 하는 느낌이 들죠. 그래서 제가 한의원을 왜 이렇게 좋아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가장 기꺼이 하는 일, 내가 항상 가장 기꺼이 하는 일, 내 몸이 가장 좋아하는 일, 그리고 어떤 한의원에서 제가 보내는 시간은 진짜 시간, 예, 진짜 그 뭐라 그러지, 퓨어한 시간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은 그런 느낌이 들면 한의원 전체의 공기가 막 달라지는 느낌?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 본캐가 한의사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<laughs> 사실 한의사로 이렇게 남들에게 보여지고 이런 게 사실 제 모습이라고 생각을 안 해서 이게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 본모습? 히키코모리? <laughs> 그거야 이제 제가 고치는 걸 좋아하는 덕후스러운 마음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되게 원래는 미학과 이런 데 가고 싶어 했어요. 어릴 때 되게 철학과나 미학과 이런 데 가고 싶어 했는데 동양학을 하고 싶다고도 생각을 했고, 사실은 약간 좀 지금도 사실 꿈이 신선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저희 친할머니가 지금 98세로 되게 정정하게 살아 계시고 외할아버지가 지금 97세인데도 허리도 안 굽으셨거든요. 그래서 저는 장수유전자를 타고났기 때문에 150살까지 건강하게 살아서 해외 토픽에 나오는 게 저의 꿈 중에 하나고요. 한의사로서 건강하게 살아서 나중에 이제 100살 정도 됐을 때 신씨 할머니 한의원을 하는 거지, 저의 꿈. 그리고 이제 한의원 하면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게 환자분들이 성별, 나이, 직업 뭐 이런 게 되게 다 다른 사람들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요. 오늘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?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의원에 가게 되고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하나 하는 거는, 아프다는 거는 뭔가 어딘가 균형이 좀 안 맞거나 아니면은 어딘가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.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컴퓨터 게임 중에 하나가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거, 틀린 그림 찾기 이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환자분들 보면 어디가 틀렸고 어디가 균형이 안 맞고 이런 게 되게 잘 보여요. 그럼 그거 고치면 되니까. 그래서 그런 거를 굉장히 저는 약간 시각적으로 보고선 하는 편이고, 요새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후각적인 감각을 좀 더 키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시각적으로만 하니까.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내 기준에서 시각적으로 잘 안 맞으면은 끝까지 어떻게든 고치려고 하는 게 있어서 환자분이 그만하세요 할 때도 있어요. 그래도 나도 모르게 아, 뭔가 완벽한 상태로 환자의 몸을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은 하죠. 그래서 요새 공부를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, 이게 어떻게 보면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가야지 직관으로 나오는 어떤 것들도 훨씬 다양하고 풍부해질 수 있기 때문에, 아, 요새는 지금은 이제 좀 더 이제 재료를 많이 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, 이게 언젠가 이제 숙성이 돼서 통합이 되면 이제 더 좋은 기술 이렇게 나오겠죠.